거침없고 리얼한
지역 이슈 한판 승부.
리얼토크
한판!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역의 뜨거운 이슈를 한판 승부로 속 시원하게 풀어보는 리얼토크 한판입니다. 오늘도 두 패널과 함께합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좀 긴장 좀 많이 되시죠?
예.
그렇습니다.
최 변호사님 특히 긴장 많이 되실걸요?
아, 우리 지역에서 최근에 가장 낙심하신 분인데
네.
아니, 그런 분위기가 아니잖아요.
이런 분 모셔서
그동안 얼마나 뒷담화를 많이 하셨어요. 오늘 여러분, 오늘의 초대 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게스트 이승훈 전 청주시장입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예, 안녕하세요.
아,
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어서 오세요.
예.
출연에 아주 출연 용기 환영합니다.
어, 이 한 판에서 정말 뵐 수 있을지 생각을 못했거든요. 어떻게 에, 이 프로그램 출연에 응하시게 되셨는지요?
그 시장으로 있을 때 뭐 있었던 그런 에피소드를 중심으로 해서 뭐 이렇게 우리 시민들께 좀 드릴 말씀 뭐 이런 것들 있으면은 뭐 자연스럽게 이렇게 얘기하는 프로그램이라 그래서 어 그래서 좀 긴장은 되지만 어, 그래도 어 이렇게 어 출연을 좀 했습니다.
예. 예. 네.
시청자 여러분들도 뭐 떠나셨지만 전 시장으로서의 뭐 억울한 점이거나 안타깝거나 또 미련이 조금 남는 점들 음.
예. 예.
이런 것 좀 듣는 자리 갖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아요. 시청자
아, 예.
그렇습니다.
여러분들도 듣는 것도.
그래서 오늘 준비한 주제를 이렇게 정했습니다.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<laughs> 정했는데 어떻게 풀어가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승훈 전 시장님의 최근 근황도 좀 궁금하고 어, 이전에 못다 하신 말씀들도 좀 궁금하고 또 앞으로 행보까지도 오늘 좀 어, 이 자리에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
첫 번째 주제, 이승훈 전 청주시장의 근황은 뭐 출발하겠습니다. 어, 십일월 초중순 이후부터 이제 이렇게 지내고 계신데 지금 어떻게 지내십니까? 궁금합니다.
어, 그동안에 그냥 계속 그냥 집에 그냥 있었습니다. 어, 그동안 바빠서 그 못 읽었던 그런 책이나 아, 이런 자료 이렇게 좀 보는데 주로 책은 뭐 종교 관련 <laughs> 책입니다.
음.
그래서 마음을 좀 다스리는 어, 그런 책이라서 예, 뭐 이제 그런 책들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 좀 읽었고요.
아, 아직도 많이 좀 복잡하신 부분들이
어, 그리고 이제 요즘에 저보다도 좀 그 천혜숙 교수가 좀 더 바쁩니다.
<laughs> 그러시죠.
<laughs> 그래서 제가 시장 시절에도 좀 시간이 남으면은 제가 집안일을 좀 거들었어요. 어, 쓰레기 뭐 분류 처리한다든지 뭐 청소라든지.
음, 예,
근데 요즘엔 제가 진짜 너무 한가하니까 어, 집안 좀 챙길 게 좀 더 많아졌습니다.
예. 전폭적으로, 전폭적으로.
전업주부.
전,
<laughs> 어,
전업주부.
아니, 지난번에, 아니, 그러면, 예.
<laughs> 사실 남들 이목도 있어서 바깥으로 혼자 나가서 식사하시기도 상당히 불편하실 것 같아요.
네.
아, 그러실 거예요. 아픈 그런 상처를 건드시, 건드린 것 같은데요.
어쨌든 대법원 판결이 나신 날이 프랑스에서 돌아오시는 날이더라고요.
예, 예.
예.
지금 뭐 시민들한테 이렇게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. 그때 심정이라든지.
일단 우리 시민 여러분께 먼저 송구스럽죠. 어, 임기를 다 마치지 그 못했다는 점에서 어, 정말 서-, 송구스럽기 짝이 없고요. 이제 그동안에는 사실 외형적 성장을 갖다 많이 했거든요.
예.
근데 이제 청주시가 이제 내부적으로 혁신을 좀 해야 될 것, 그런 일들이 좀 있습니다. 이제 그런 점을 좀 하고 싶었는데 이제 그걸 좀 못한 거, 어, 이런 것들이 좀 아쉬움으로 좀, 어, 남습니다.
음, 예.
일단 뭐 칠천오백만 원을 선거용비를 뭐 주지 않는 방식으로 불법 정치 자금을 수수했다는 거하고, 그다음 선거 비용을 축소 신고했다, 뭐 이런 혐의로 대법원에서 뭐, 뭐 지난달 구일, 십일월 구일 날 대법원 확정 판결을 받아서 당선무효가 되셨는데, 무죄 주장도 실제 하셨지만은 뭐 이미 끝난 일이긴 하지만 당사자로서 안타까운 점이 있었을 것 같은데 간단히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.
음.
예, 뭐 개인적으로 보면 굉장히 좀 안타깝습니다. 어, 그, 뭐, 근데 이미 뭐 재판 다 끝났는데, 어, 뭐 우리 시민들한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좀, 어, 적절치 않은 면도 좀 있기는 있지만 마침 물으셨으니까 그래도 좀 짤막하게라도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
음. 예. 예.
어, 아마 시민들이 제가 도대체 어떤 일 때문에 이렇게 됐는지를 아마 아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, 아마.
그렇죠.
예.
예.
예. 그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선거 비용이 있고 선거 외 비용이 있는데요.
네.
하여튼 두 개를 다 합쳐서 우리 기획사가 삼억을 정도를 요청했어요.
음.
그렇죠. 어, 달라고.
음.
근데 이제 우리 회계가 그 중에는 과다 이제 청구라고 생각을 해갖고 돈을 좀 깎았습니다.
예.
가령 홍보 책자 같은 경우에 뭐 한 일억 오백 정도를 요청했는데 오천오백만 줬거든요.
음. 아하.
그러니까 거기서 한 오천만 원 깎은 거 아닙니까?
예.
그다음에 이제 명함 잘못 만들어 온 거 뭐 이런 거 좀 깎아갖고 한 칠천오백을 깎아서 이건 못 주겠다고 해갖고 이제 안 준 거예요.
예. 예.
근데 이제 그것이 월 줄 돈을 안 줬기 때문에 이제 정치자금이다. 뭐 이런 이제 판단인데, 어, 저로 봐서는 뭐 좀 억울하지요.
아하.
어, 그러나 뭐 거기에 대해서 어, 지금 뭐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, 그래서 제가 요즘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, 에이, 팔자석 아니다.
예. 예. <laughs>
<laughs>
지금 생각해 보니까 왜 저기 저 집에서 종교 서적을 읽으시는지 그런 생각이.
그러니까 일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뭐 정치 자금을 직접 수수하거나 뇌물을
음.
예.
받았거나 뭐 이렇게 알고 있는데, 사실상 뭐 절차, 에, 절,
정치자금법 위반 이렇게 자꾸 나가니까.
정자법 위반 이렇게 얘기를
뭐, 어,
예, 예, 예.
하니까.
절차상의 문제거나 아니면은 사회상규를 어떻게 해석하나의 문제에 대한 다툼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, 이, 시, 이 시장님, 전 시장님도 좀 그런 데서 억울하고 좀 답답하셨던 것 같고요.
음.
예.
예.
아, 다음 파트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이 파트에서는 여러 가지 좀 여쭤보고 싶은 것들이 많고 시청자분께서 궁금하신 부분들도 많아서 넘어가겠습니다. 이승훈이 이끈 청주시는 어땠나? 이 부분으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. 이전에 여기 뭐 질문에는 없는 얘기입니다만 이제 엠씨 특권상 음. 이전에 전직 시장님을 왜 그 평가하는 에, 저희가 저 코너가 잠깐 있었죠.
예.
이 프로그램에서 기억나시는지요?
예. 예.
본인들이 어떤 평가를 하셨는지, 특히 이 전 시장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셨는지, 변호사님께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?
뭐 그냥 한 명의 시장이었다. <laughs> 그동안에 뭐 너무 비슷한 시장, 이 특, 특별한, 특별하거나 참신하지 않은 시장들만 계속 있었잖아요.
그야말로 청주시장이었다.
나기정, 남대, 남상우, 한대수, 한범동 뭐 다 똑같았잖아요.
아,
비슷한 출신의 비슷한 성향의 좀 보수적인 성향들. 그런 면에서 뭐 그냥 지나가는 시장 중에 한 명이셨다.
예, 어, 야, 그 기억하시지요?
예, 기억합니다.
예, 지나가는 시장님이라고 표현을 하셨던 것 같고, 예, 뭐.
아이, 뭐 나라님 없을 때는 뭐 안 보인 사람 누굴 그럽니까?
<laughs> 아, 그래요?
<laughs> 다 이해해 주실 테죠 뭐.
알겠습니다.
내부 문제에 대해서 좀 까칠한 말씀을 좀 하고 싶다면은 그런 거예요.
예, 예. 아, 이제 나오는 거, 본색 나오는 겁니까?
<laughs> 이 투대 통합 청주시장으로서 어, 양 자치단체를 서로 통합해서 조화를 이뤄서 협, 협조를 잘, 저 융화가 잘 되도록 했어야 되는데 양 자치단체 공무원, 소속 공무원 출신들끼리 불협화음이 너무 많아서 그런 갈등이 좀 바깥으로 분출됐다는 일설의 얘기도 있고, 또 하나 또 내부 비리도 너무 많아, 너무 많아졌거든요.
그러면? 예, 변호사님. 예. 아.
뭐 금품 수수는 물론 뭐 보도방, 몰카 뭐 너무 많았잖아요.
예, 네.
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 좀 해주시죠.
아, 그것도 좀 약간의 좀 오해가 좀 있습니다.
아하, 예.
아, 왜냐하면 그 민선 뭐 사 기, 오 기, 육 기 전체를 통 이렇게 좀 과거도 비교해 보면 어, 우리 공직자들의 이 비리 건수가 오히려 그 어떤 부분에서는 줄었고, 어, 전반적으로 보면 그렇게 늘지가 않았어요.
음. 음.
어, 그런데 왜 그러면은 그 더 이게 좀 더 부각이 됐냐?
예.
그 요번에는 어떻게 띄엄띄엄 있질 않고 그 한 두세 달 사이에 그냥 전부 다 그게 몰아서 이게 전부 다 발생을 했습니다.
<laughs> 몰려서. 아.
그러다 보니까 그 일반 그 시민들이 볼 때는 어, 그냥 집중적으로 그게 나타나다 보니까 야, 이게 청주시가 그냥 큰 문제가 있나 보다. 이렇게 지금 이제 그 어떻게 좀 인식이 그렇게 된 거죠. 근데 건수로 보면은 어, 다른 데서도 다 그 정도 건수가 나왔고 오히려 지금 뭐 공직자 부패 문제는 오히려 건수가 줄었어요, 우리가. 어.
어, 그래.
시장님이 이제 시청을 떠나시면서 그런 어떤 그 일탈이나 이런 거 다 끌어안고 나오셨는지 최근엔 좀 잠잠해졌었습니다.
제가 구조적이고 뭐 조직적인 비리
<laughs> 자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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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문제는 사실 줄었지 뭐 개인적인 일탈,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개인적 일탈은 많았을 뿐이다. 뭐 이런 취지의 말씀 같아요.
통제를 못한 부분이 뭐냐면 이 개인적인 일탈 문제.
아하, 예.
아니 본인이 뭐 몰래 카메라 갖고 가서 사진 찍는 거 이건 어떻게 조직 차원에서 방법이 없어요.
<laughs> 어떻게 막아요? <laughs> 아.
그리고 남녀 관계 때문에 거기서 무슨 뭐 이런 다툼이 벌어지고 이런 것들.
아, 근데 이런 부분이 또 이제 어떤 부분에서 또 얘기냐면요.
음, 음,
당연히 조직에서 막을 수가 없고 저 방지를 할 수가 없죠.
음,
그러나 이제, 이제 일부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시장님께서 내용은 어쨌든 간에 재판 문제로 자꾸 시간을 많이 할애다 보니 직원 스스로가 경각심이 없고 흐트러짐으로 가기 위한 뭐 그렇게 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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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. 아, 제가 사실 그 제 재판이라고 하는 제 인생에 걸려있는 엄청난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제가 재판에 대해서 별로 개인적으로는 시간을 많이 할애를 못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예, 예, 예. 아,
제가 만약 재판에 신경을 쓰고 그것 때문에 뭐 왔다 갔다 하고 하다 보면은 시정을 할 수가 없잖아요.
예.
이거는 우리 시민들한테 이건 더 큰 죄를 짓는 거다, 내가. 왜냐하면 그 먼저 하여튼 청주시장이 기소됐다는 것 자체, 재판을 받고 있다는 것 자체가 청주 시민들한테 굉장히 며-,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데 내가 일까지 소홀히 해갖고 어, 좀 시정, 그 시정 본, 본연의 업무를 제대로 못한다.
아하. 음.
음. 이거는 거기다 또 죄를 짓는 거다. 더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과가 더 많이 나타나지요.
예, 예, 예.
우리 직원들 그 문제도 전혀 그런 문제에 갖고 틈을 갖다가 주질 않아서 굉장히 제가 타이트하게 했어요.
이제 시장님이 이제 나중에 발표하신 걸 보니까 뭐 이제 상사, 팀장 책임제 뭐 이런 걸 한번 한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사실 공무원들이 오히려 더 불만이 많더라고요.
아, 예, 예, 예.
음.
연대 책임이라는 건 항상 한계가 있죠.
예,
예, 아, 저도 솔직히 말해서 시장 맨 처음에 됐을 때 우리 그 직원들한테 제가 했던 얘기가 뭐냐면은 저도 삼십 년을 근데 부지사까지 해갖고 삼십이 년을 공직생활을 했는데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뭐 이런 사건 터졌을 때마다 무슨 자정결의대회하고 어, 뭐 갖다 교육시키고
예,
<laughs> 예.
이런 것에 대해서 나는 솔직히 말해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.
음.
음. 다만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은 공직의 자부심을, 어, 이렇게 갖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해서, 어, 그런 방향으로 계속해서 끌고 왔어요, 조직을. 음. 이제 연대 책임은 이렇습니다. 잘못했을 때 그걸 어떻게 다 연대를 어떻게 하냐.
예, 그렇습니다.
다만 실제 과정에서 좀 밑에 직원들한테 대해서, 옆에 직원들한테 대해서 좀 관심 좀 가지란 얘기예요.
음.
서로 대화 좀 하다 보면은 어, 이 사람이 요새 좀 뭘 어떻게 하고 있고, 뭐 가정에 무슨 문제가 있고, 뭐 이런 것들을 갖다 서로 좀 알지 않겠습니까? 좀.
그렇겠죠.
시장을 지금 초대 이제 통합시장을 이제 역임을 하셨으니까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우리 청주청원 통합 이후에 화학적인 결합, 아직은 뭐 시기상조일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됐다고 이제 보십니까?
어, 아직 전체 뭐 스케일로 따져서 일에서부터 십까지 보면은 한 오 정도?
예. 아, 절반 정도.
어, 왜냐하면은 지금 물리적 결합은 됐어요.
어, 아하. 예.
어, 그런데 아직도 청원군 분들은 통합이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아직도 많습니다.
예.
그렇죠.
음.
특히 그 지도층 인사들이 많아요.
아하.
제가 청주시장으로 있을 때는 제가 정치를 청원군에서 했잖아요.
예.
예.
그러다 보니까 청원군 분들하고 이제 교류가 많다 보니까 자기네들의 어떤 애로나 이런 것들이 음. 전달될 수 있는 그 시스템이 있었는데, 음. 이제 이승훈 시장 이렇게 낙마하고 나니까 이제 누구한테 가서 이, 어, 이 아쉬운 소리를 해야 되냐 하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요.
아.
그래서
이승훈 전 시장님은 청원군수 출신 정치인을 지원한다. <laughs> 계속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.
<laughs> 아이, 그런 건 아니고요. 어, 제가 이제 시장으로 있으면서 제일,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.
어.
뭐냐면 통합을 할 때 사전에 약속을 해놓은 게 있어요.
그렇죠.
예.
제가 약속한 건 아닌데,
상생발전, 예, 예.
<laughs> 예, 예.
어, 다른 분들이 약속을 해놓은 거야.
예.
근데 그 약속 중에는 뭐가 있냐면은 공무원 인사와 조직에 관한 문제가 들어가
음, 그렇죠. 오 대 오,
그렇죠.
있어요.
있죠, 예.
오 대 오인가 뭐 이런.
어.
예, 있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청원군 출신들은 청원군 출신 자리 비면 청원군 출신 승진시키고,
아.
청주시 출신 되면은 청주시 출신 승진시킨다 하는 이런 것을 갖다가 암묵적으로 약속을 해놨어요.
음.
사실 있을 수 없는 거죠.
아, 글쎄.
민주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거죠.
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하여튼 그런 것을 서로 약속을 해놨어. 그리고 조직도 읍면의 조직은 단 한 사람도 못 건드린다.
음.
그 정원을 그대로 유지한다.
아. 예, 예.
뭐 이런 거를 만들어 놨어요.
예.
누구시죠, 그때?
어?
<laughs>
<laughs> 아니, 이제 그러다 보니까, 아니, 금평이나 승진을 시킬 때 그걸 하니까 어떤 경우에는 청주시 자원이 훨씬 더 훌륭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고, 또 반대도 마찬가지고, 이러니까 이제 직원들 사이에서 이제 불만이 생기죠.
<laughs> 예. 안 되고 반대도 마찬가지고. 아. 아, 합리적인 이유를 들어서 이 그런 부분들을 이전에 약속을 했었더라도 좀 조정을 했을 수는 없었을.
아, 이제 그 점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청주 청원이 통합이 되면서 청원군 분들이 제일 그 걱정했던 것이 약속을 안 지킨다는 거였어요.
그러니까 홀대를 받을 수가 있다. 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만약 제가 그것을 깬다 하면은 어, 약속한 게 깨질 수가 있구나.
음, 아.
근데 지금 예, 그것을 가는데 제일 중요한 게 신뢰인데 이 신뢰 문제가 깨질 수가 있는 거예요.
야, 그렇게 비춰지는구나. 예. 예. 예.
좀,
저 죄송한 얘기지만은 지금 잠깐 짧은 시간에만 얘기, 머리가 지금 터질 것 같이 엄청 아픈데 네.
아직도 시정에
시장직은 왜 하려고 그러셨던 거예요 도대체?
아니 아직도 시정에 미련이 너무 많이 남으신 것 같아요.
아우, 힘듭니다. 사랑이, 사랑이 엄청 넘치시는.
제가 행정적인 뭐 조직 내부나 뭐 성과 문제거나 이런 것도 있겠지만 또 허술한 행정도 좀 비판받은 적이 있어요. 씨아이 졸속 변경 문제, 그 다음에 후기리 쓰레기 매립장에 대해서 절차를 어기고 그냥 일방적으로 독선적으로 변경한 문제, 이런 문제에 대한 비판도 좀 많이 있는데.
예, 예. 어, 어, 음. 그거는 전혀 사실이 아닌 것 같은데요. 어, 이렇습니다.
아하, 예.
제가 이제 시장으로 업무를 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것들이 바로 그런 거예요.
음,
뭐냐면 두 가지가 다 정치적인 고려가 개입이 된 사건입니다.
아, 씨아이하고
음.
예,
쓰레기 매립장 문제.
매립장?
예. 왜냐하면 이 씨아이는 솔직히 말해서 요즘 바뀐 씨아이에 대해서 좀 누가 관심이 있으실까요?
글쎄, 예, 거론되는 부분들이
없죠.
없지요.
거의 없습니다.
저도 그랬어요. 그 만들 때.
예.
근데 사실 그 씨아이에 대해서 저는 다른 게 더 좋았거든요. 근데 또 전문가들이 그게 좋다니까.
아,
어, 그래서 그냥 근데 그걸로 선정을 한 거고.
예.
그래서 이제 의회에다가 가서 이제 보고하는 과정에서 아, 이게 시민들 의견이 참 많이 수렴이 안 됐다. 뭐 이런 얘기들이 그때 나온 거 아닙니까?
예, 예.
예.
어, 그래서 제가 그 의회에다가 제가 그랬어요. 제가 시장 될 때 약, 저기 그 공약이 뭐냐면 작은 소리도 크게 듣겠습니다. 이렇게 했거든요.
<laughs> 예.
어, 그러면은 이걸 갖다가 요번 의회에서 그 반드시 통과시킬 필요 없다.
아, 예.
어, 무리하지 마라. 상임위에서 이제 이게 부결이 됐지 않았습니까?
네.
근데 상임위에서 부결이 될 때 그 당시에 야당 쪽에서 이거는 좀 당론으로 뭐 하여튼 이건 좀 반대를 하자.
네.
뭐 이렇게 얘기가 됐다고 들었어요.
아,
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당시에 여당, 아니 그러니까 이제 새누리당이었죠.
아, 예. 네.
어, 지금 자유한국당이지만 그 시의원들이 어, 야, 뭐 씨아이가 이게 뭐 별것도 아닌 걸 갖다 놓고 뭐 이걸 뭐 이렇게 당에서 이런 식으로 일사불란하게 나가냐.
네.
그러니까 그렇다 그러면은 우리 새누리당에서도 어? 자유한국당에서도 어, 어, 이걸 당론으로 좀 <laughs> 해서 어, 본회의에서 이거 통과시키자.
어, 그렇게 이제 번진 거예요. 아,
이렇게 된 거예요.
음,
아, 전혀 정치적인 고려를 하지 않으셨는데 음. 오히려 나중에 정치적인 고려가 막 들어온 거예요.
어, 어, 아니 그래서 의회에서 통과되고 나서 제가 그냥 놔뒀으면 그 의원들끼리 좀 조금 이렇게 좀 저 지지고 볶다가 <laughs> 그냥 끝났을 거예요.
예.
근데 문제가 왜 커졌냐면은 제가 브레이크를 걸었거든요. 의회에서 통과된 것에 대해서 제가 브레이크를 걸었습니다.
음. 아.
왜냐하면은 제 취지가 시민들의 의견을 갖다가 수렴해서 앞으로 행, 저 행정을 하겠다고 했는데, 아니 어떻게 이렇게 못된 선례를 갖다 이렇게 남겨서는 이건 좀 곤란하지 않느냐.
그렇지요. 그렇지요. 안 되겠다. 아.
제가 좀 굉장히, 굉장히 순진했던 것 같아요. 어, 저는 시민들의 의견을 존중해서 앞으로 어, 시정을 이끌어 가겠습니다라고 하는 뜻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한 건데, 뭐 그러다 여당한테 야단 맞아, 야당한테 야단 맞아, 또 시민들한테는 소신 없다고,
아. 예. 음. <laughs> 오히려 그런 부분이.
어, 리더십 없다라고.
어, 리더십 없다고 야단 맞아.
예. 아.
그래서 정말 완전히 바보 같은 짓을 한 건데, 그 쓰레기 매립장은 이제 후기리로 이제 결정이 된 거 아닙니까?
약속을. 예.
우리 시의원님들 만나보면은 다 그게 옳다 그래요, 노주영이.
어허.
어, 노주영이 다 옳다 그래, 개인적으로는.
아하. 예.
아니 그런데 여기
어,
오시는
나오신 분들은
어.
분들은 또 다르게 말씀을
<laughs>
근데 몇 분 있어, 몇 분.
하시긴 하던데. 예.
어, 몇 분. 그걸 갖다 정, 하는 거 몇 분 있어요.
음.
그분들만 반대하지 대부분은 전부 다, 다 찬성인데, 아, 아니, 제가 뭐 직, 거짓말 하겠습니까?
아.
제가 시의원님들한테 저 그 반대하는 분들한테 전화하면, 아, 글쎄, 그게 옳은데, 아, 그러면 좀 그렇게 찍어 주십시오. 아, 근데 이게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그런 게 있어서 내가 그걸 갖다가 좀 할 수가 없으니, 아, 그런 점은 좀 이해를 좀 해라.
아. 음.
이렇게 얘기가 지금 오고 갔던 상황입니다.
그러니까 주변 거였군요.
좋게 얘기하면 정치적으로나 이 정무적 고려를 없이 단순히 행정적이거나 관료적인 판단에서 이렇게 한 건데 그것을 이제 <laughs> 정치적으로 엮여지고 <laughs> 막 이렇게 되니까는 본의 아니게 본인이 이제 복선은 됐다는
음. 예. 야. 야, 이제부터는 예.
아니, 그러니까 저는 좀 이렇게
취지 같아요.
예, 예.
생각을 했어요.
네.
그걸 갖고 저기 그 당 차원에서 이걸 갖고 얘기를 갖다가 해서 당론 비슷하게 이렇게 끌고 갈 이유가 또 지금 뭐가 있나. 근데 저는 이제 그걸 이렇게 해석했습니다.
음.
어, 뭐 제가 이번에 이제 선거에 못 나오지만 어떤 내년도 선거를 갖다가 좀 생각을 해서 음.
예.
이승훈 시장이 뭐 투자 유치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많이 거두다 보니까 뭔가는 좌우간 좀 흠집을 좀 내야 되는데, 어?
<laughs> 예.
마침 그런 그 제가 잘못 그 좀 읽고 잘못 좀 그 했던 거 사실 엄청나게 중요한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. 씨아이 같은 거 이런 거.
예.
근데 이런 것들을 갖고서 제 어떤 그 무능력 이런 거를 갖다가 좀 만들어내기 위한 어, 뭐 하나의 어떤 그런 것이 있지 않나.
아.
다음 주제, 이제 마지막 주제 좀 짚어보겠습니다. 사실 시민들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요. 앞으로 이제 행보 부분입니다.
아니, 뭐 현재로서는 지금 아무 계획이 좀 없습니다.
그냥 외조, <laughs> 외조.
뭐 당분간은 하여튼 뭐 집에서 <laughs> 빨래한다든지 이런 <laughs> 외조 좀 하면서 어, 이렇게 지내고요.
예.
그러나 이제 뭐 여러분들이 좀 아시지만은 저는 항상 일, 일벌레였습니다.
예.
그냥 그러다 보니까 평생을 일만 하다 지금 지내왔는데 어, 지금 이렇게 좀 쉬고 있으니까 좀 깝깝해지기 시작합니다, 이제.
예. 어, 뭔가 어색하고, 예.
어, 그래서 이제 좀 일을 좀 찾을 거고요. 얼마 전에는 뭐 기업인이 좀 와서 제가 이제 중앙, 아니, 이제 경제부처에 좀 많이 인맥이
예.
예, 중앙에서 많이 활동하죠.
있으니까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와서 자문 좀 해달라고 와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물론 보수는 없습니다.
<laughs> 예.
<laughs> 없습니다. 예.
대중들이 가장 원하는 질문, 천 교수님하고 음. 관련된 질문 중에서 아마 이런 질문일 겁니다. 아마 학계나 경제계에서 뭐 이름이 나서 뭐
음.
그런 건 아니다.
대중적으로 알려진 게 아니고 단지 이승훈 시장의 부인으로서
음.
어.
정치인의 가족으로서 이름이 났던 거고 대중적으로 알려진 거기 때문에 더 엄격한 검증을 거쳐야 된다는 거죠.
음.
명분도 있어야 되는 거고.
음.
그런데 이승훈 시장님이 지금 물러남으로써 뭐 본의 아니게 물러나게 됐지만 오히려 청주시정이나 청주 시민들에 대한 이미지 이걸 더 추락시키는 형국이 됐는데 과연 천혜숙 교수가 그걸 극복하고 출마할 만한 명분이 있냐, 이런 것이 가장 궁금할 것 같아요.
예.
예, 어, 지금 이제 그런 문제들이 어, 가장 비판적인 의견 중에서 이제 그런 의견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뭐 제가 원죄를 갖고 있으니까 <laughs> 어, 제가 뭐 천 교수한테는 늘 미안하지요. 어, 뭐 본인이 갖고 있는 능력이나 본인이 갖고 있는 걸 갖고 활용을 하는데 오히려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걸림돌이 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렇게 좀 얘기를 좀 합니다.
음.
사람들한테. 그리고 이제 우리 천 교수한테도 아, 그래도 어, 좀 제가 재임 기간 동안에 어떤 일로 내가 관둔 게 아니라 어, 그 시장 되기 전에 선거 과정에서 있었던 일, 그리고 내 스스로 거기에 대해서 나름대로는 난 좀 떳떳하다.
그렇죠. 도덕적인 검증 아니다.
예.
어, 내가 돈 한 푼도 뭐 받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거고, 그리고 지금 이제 나오는 것이 이승훈의 무슨 후광을 업어서 지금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, 지난 한 달 동안 이렇게 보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독자적인 지지 세력을 갖고 어, 나오겠다.
예. 예. 예.
그 천 교수와 관련돼서는 제가 원죄를 짓긴 했지만 저하고는 좀 <laughs> 단절시키고 그냥 천 교수 개인의 어떤 그런 것들을 갖고 판단을 좀 해주시면은 아주 그냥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
음. 아.
이 사, 사정이 이렇게 안 되고 시장직을 유지하시면서 갑자기 저보다는 제 와이프가 더 능력이 탁월하고 난 것 같아요. 미래도 많고요. 그래서 제가 물러나고 제 와이프가 대신 출마할게요 하면 정말 아름다운 <laughs> 모습을 보였을 건데.
지금 아직 결정은 뭐 이제 그 완벽하게 난 건 아니지만 재심 기간이 있지만 어, 흥덕하고 청주의 청원구 두 군데가 지금 교체 대상에 이제 올랐습니다.
됐지요. 예.
이제 이런 쪽으로는 어떤 그 당협위원장 지원 요망은 없으신가요, 청 교수님?
어, 본인은 전혀 관심 없다.
아,
어, 오로지
아하.
이런 지하에
이번에
음.
예.
청주시장에 올인해서 어, 하겠다. 왜냐하면은 당협위원장을 한다라고 해놓고 한 달쯤이나 뒤에 다시 그 관두고서 청주시장 나온다고 하는 건 이거는 정치 예의상 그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아, 시장에 나오려면 당협위원장직은 놔야 되는 거구나.
꼭 다시 놔야 돼요.
예.
근데 많은 분들이 차라리 당협위원장하고 다음 국회의원하고서 중앙에서 금융 전문가로 어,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지 않냐 뭐 이런
어, 예. 그런 말씀들도.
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
얘기들을 해요.
<laughs> 예, 예.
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지금 합니다.
네.
그렇게 하면은 잘할 것 같다.
네.
예.
어, 그런데 어, 청 교수의 입장은 좀 틀려요.
음, 예.
이 년 반 뒤에 또 어떤 상황이 어떻게 정치가 좀 변할지 정치를 이제 한 칠 년 동안 옆에서 지켜봤잖아요.
아하, 모르니. 예, 예.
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정치라는 게 이게 생물이라서 <laughs> 이게 뭐 변화가 무쌍하거든요, 이게. 그러니까
그렇습니다.
저는 저, 그, 지금 객관적으로 청주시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입장이시잖아요. 음. 청주시에 대한 뭐 이범석 대행이 좀 하고 있지만 거기에 대한 조언 뭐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시고요.
아, 예, 뭐 물러난 사람이 뭐 우리 시청 직원들이라는 거에 대해서 뭐 좀 언급하는 거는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.
음.
다만 우리 시민들께 좀 부탁을 좀 드립니다. 제가 시장으로 근무하면서 어, 뭐 여러 가지 공직기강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좀 많은 그 우리 시민들로부터 질타를 우리 직원들이 좀 받기는 하는데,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고 우리 삼천오백 명입니다.
예.
어, 그 중에 뭐 한 몇 명 정도가 지금 이 사고 친 것 때문에 나머지가 전부 다, 다 이렇게 지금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 아닙니까?
네.
이럴 때일수록 어, 우리 시민들께서 우리 청주시청 직원들 이렇게 잘 좀 격려 좀 해주시고 애정을 가져주시면 우리 청주시청 공무원들이 정말 보다 더 나은 그런 서비스로 어, 우리 시민들 좀 행복을 위해서 좀 일해줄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서 어떤 그런 점에서 좀 어, 부탁을 좀 드리고요.
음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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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기 한 판으로 정리하시죠, 기자님. 예.
예, 오늘은 저는 청주시장에서 아, 그 정치 초년생 부인 외조, 외조로 변신하다 이렇게 좀 이야기하고 싶은데요.
아하, 예, 예. 혹시 저 개인적인 질문인데 지금도 계속 말리고 싶으시진 않으세요?
아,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쪽으로 가서 우리나라를 좀
아, 여전히 지금도? 예,
경영, 경영
잘 경제적으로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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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, 경제,
하시잖아요.
부강시켜줬으면
<laughs>
경제.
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건 틀림없죠, 지금도.
아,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셔야죠. 지금이라도 잡으려고 말리세요.
네, 변호사님.
저는 이 또한 지나가리.
이 또한 지나가리.
아마 청주시에서 지금 이 순간에 가장 낙심하신 분이 아마 지금 앉아 계신 이 전 시장님이실 거예요.
음.
저는 범죄 사실 봤지만 이게 뭐 비독, 비도덕적이거나 범죄적인 내용이 아니거든요. 사실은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억울하실 것 같더라고요.
예.
그다음에 지금 보셨듯이 뭐 청주시정에 대한 아직도 미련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.
음. 예, 말씀 쭉 전해 들어보니까.
그렇죠. 너무 억울하고 너무 미련이 남겠지만, 그리고 너무 낙, 그로 인해서 너무 낙담하셨겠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고 생각하시면 조금은 더 위로가 될 것
예. 아, 예.
아, 오늘
같습니다.
예.
아주 큰 위로의 말씀을 듣습니다.
<laughs> 뭐 저희 한판 프로그램을 여러 번 시청하신 것으로 이렇게 전해 들었는데 오늘 이렇게 함께 직접 출연해서 이렇게 좀 한번 시간을 보내보니까 어떠신지요?
<laughs> 예. 예.
소감 한 말씀.
예, 아, 오늘 이렇게 오래간만에, 어, 그동안 참 못했던 말들, 어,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, 어, 정말 대단히, 어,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.
예.
아, 이 시장 재직 때 나와서 이런 얘기를 좀 <laughs> 했었어야 되는데 어떻게 기회를 놓친 게 좀 아쉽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.
예, 예.
어, 앞으로 저 어떤 분들이 좀 시장이 될지 모르지만, 어, 틈틈이 이런 데 나와서, 어, 좀 시정과 관련된 이런, 어, 자연스러운 대화 이런 게 좀 하는 게 우리 시민들하고 소통하는데 어, 크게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<laughs> 예. 네. 음. 예. 예.
예.
알겠습니다. 예, 귀한 시간 오늘 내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, 예, 예. 아, 예, 고맙습니다.
말씀 감사합니다. 네, 시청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주제로 어떤 선수가 등장할지 기대해 주십시오. 다음 주에도 한판 합시다. 리얼토크 한판!
아침 이슬처럼 내 맘의 서름이
아마 우리 세대는 우리나라를 뭔가 좀 변화를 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정말 가치관을 가지고 지금까지 우리가 세상을 갖다 이렇게 살아온 것 같아요.
예, 예. 예.
그래서 어, 지금 뭔가 변화를 갖다가 좀 하는데 뭔가 나도 좀 역할을 좀 해야 되겠다.
음, 예.
제가 시장 되고 나서는 그 노래를 안 부릅니다.
<laughs>
왜냐하면 그런 노래 불러갖고는 우리 저 시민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서 요새는 좀 더 좀 부드럽고 신나는 노래들, 뭐 이런 노래들을 갖다 많이 부르더라고요.
아, 그러시군요. 예, 예.
어, 선녀와 나무꾼 뭐 이런 거. <laughs>
나 이제 가노라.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.